안녕하세요, 백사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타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질문은 이렇습니다. 자격증 취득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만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아가지고 카드를 뽑았습니다. 쓰리 카드입니다. 여긴 제가 그림을 붙여놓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 카드가 무슨 카드인지 아시겠습니까? 컵 구 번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머릿속에 한번 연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께서 이 타로 공부는 타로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연상을 하시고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자격증 취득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나름대로 머릿속에서 카드를 한번 뽑아 보십시오. 그래가지고 맞춰서 리딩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세 장을 뽑았는데 첫 번째가 컵 구 번 머릿속에 넣으십시오. 그 다음에 동전 팔 번, 펜타클 팔 번이죠. 그 다음에 심판카드. 그거 갖고 뭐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리딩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나름 실력을 쌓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봅니다. 꼭 앉아서 타로를 펼쳐놓고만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컵 구 번 카드는 키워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키워드를 보면 만족하는, 즐거움, 뭐 이런 키워드를 갖고 있죠. 자신만만한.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께서는 컵 구 번 카드를 이미 알고 계십니다. 남자가 의자에 앉아서 팔짱을 끼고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컵이 아홉 개가 쭉 배열되어 있죠. 남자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웃고 있죠. 밝은 표정을 띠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가 좋, 좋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펜타클 팔 번, 동전 팔 번이죠. 남자가 지금 동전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이미 걸어놓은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심판카드입니다. 천사가 나팔을 부는데 이 관에서 시체들이 일어나서 환호하죠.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리딩을 해야 되냐? 보통 리딩, 쓰리 카드 리딩하게 되면 과거, 현재, 미래, 과연 미래 리딩을 많이 하시죠. 이외에 다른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지 리딩은 이 과연미로 리딩하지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순서에 맞게끔 리딩합니다. 그 대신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리딩을 해야 되죠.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타로 카드에서. 그러면 자격증 취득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여기에 대한 답은 솔루션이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솔루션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컵 구 번 카드를 보게 되면 남자가 팔짱을 끼고 자신만만하게 있죠. 그러면 자신만만하고 동전을 만들고 심판을 한다. 리딩이 좀 이상하죠. 이 컵 구 번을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펜타클 팔 번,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남자가 동전을 지금 파고 있죠. 자만하지 않고 파고 또 파고 파면 계속 파는 거죠. 한우물만 파는 것입니다. 열심히 동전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자격증 취득하려고 그러면 한눈 팔지 않고 계속 공부, 거기에 맞는 자격증에 맞는 공부를 계속 해야 되죠. 파고 또 파고 파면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데 시체들이 환호하죠. 이것은 좋은 소식이죠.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면 자만하지 않고 파고 또 파고 파면, 열심히 매달리면, 한우물만 파게 되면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이런 솔루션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격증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키워드로 이것을 다 해석하기가 좀 힘들죠. 물론 타로 마스터들은 대개 일반적으로는 키워드로 리딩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나름대로 다 리딩을 하십니다. 질문이 달라지게 되면 이것은 컵 구 번 같은 경우는 만족하는으로 리딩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질문에 따라서 카드가 다 조금씩 다르게 읽혀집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읽히죠. 한 가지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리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자만하지 않고 파고 또 파고 파면 열심히 하게 되면 좋은 소식이 올 겁니다. 이렇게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